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주치의 덴가이버티비의 김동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뼈이식, 골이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환자분들께서 뼈이식을 꼭 해야 하냐고 하시는데요. 저의 대답은 꼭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뼈이식이라는 것 자체가 임플란트 수술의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이므로 무조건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 이해를 돕기 위해서 케이스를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 환자분은 임플란트를 하시러 오셨습니다. 치아가 흔들려서 발치하고 오셨고 발치하신 지 두 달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씨티를 정밀하게 분석하고 쓰리디 모의 시술을 해봅니다. 발치하고 난 자리가 뼈가 잘 차있고 골의 단단한 정도도 보통 이상으로 보입니다. 뼈이식 없이 무절개 내비게이션 수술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두 번째 예시 환자분입니다. 파노라마 엑스레이입니다. 오른쪽 아래 어금니가 너무 아프셔서 오셨습니다. 발치 후 즉시 임플란트를 시행하였습니다. 이 경우 엑스레이만 보셔도 잇몸 염증으로 인해 주변골이 다 소실되어 있습니다. 뼈이식이 꼭 필요한 케이스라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 예시 환자분을 보겠습니다. 파노라마 엑스레이입니다. 오른쪽 아래 첫 번째 어금니가 불편해서 발치하기로 하였는데 아래 신경관과 너무 가까워서 바로 임플란트 수술이 불가능한 케이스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발치 후 뼈이식을 해서 단단해 굳기를 기다렸다가 보통 두 달 뒤 잇몸과 뼈가 단단해지면 무절개 내비게이션 수술을 진행합니다. 임플란트는 보통 팔 점 오 밀리미터를 평균적으로 사용하는데 신경관이 높게 위치하거나 골소실이 많은 경우에는 수술을 바로 하지 않고 골이식을 먼저 해둡니다. 전문 용어로 발치와 보존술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다양한 케이스에 따라 최선의 치료 계획을 세워 환자분과 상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안전하면서도 덜 붓고 덜 아프고 시술 시간이 단축되는 무절개 내비게이션 수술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임플란트 시술 중 듣게 되는 뼈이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무엇이든 해결해드리는 덴가이버티비의 김동석이었습니다. 앞으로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